안녕하세요. H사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영국의 역사적인 축구 클럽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보도에 따르면 현재 바이에른 뮌헨의 색깔을 수비하고 있는 이십칠 세의 프랑스 국가대표 벤자민 파바르를 눈여겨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초점의 변화는 나폴리에서 뛰고 있는 한국의 중앙 수비수 김민재를 쫓는 데 있어 합병증이 발생한 후에 왔습니다. 스물여섯 살의 김민재는 분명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기 직전이었고 여러 이탈리아 소식통은 계약이 사실상 확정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계약의 방출 조항에 의해 지시된 김민재의 이적료는 약 사천삼백만 파운드로 예상되었습니다. 방출 조항은 칠월 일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활성화될 수 있었고 이는 올 여름 이적 시장을 붉은 악마가 김민재를 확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한국 선수는 그의 인스타그램 핸들에 예상치 못한 폭로를 했을 때 축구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김민재는 자신의 에이전트를 사칭한 개인이 아무런 권한 없이 잠재적인 움직임을 논의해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폭로는 김민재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계약이 임박했다고 주장하는 보도에 불확실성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민재의 이적을 둘러싼 혼란을 고려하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수비수인 벤자민 파바드에게 관심을 돌렸다고 합니다. 센터백이나 라이트백으로 활약할 만큼 다재다능한 프랑스 수비수가 유력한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레키프에 따르면 붉은 악마들은 수비적인 영입 전략에서 파바르를 우선시했고 김민재를 대신해 톱 수비 목표를 세웠습니다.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도시 라이벌인 맨체스터 시티는 보도에 따르면 독일의 신동 노아 다르비치의 서비스를 확보하는 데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이 십육 세의 공격형 미드필더는 현재 프라이부르크와 독일 유 십칠 대표팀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노아 다르비치는 국제 이적에 대한 연령 제한 때문에 십팔 세 생일까지 영국으로 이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른 축구 뉴스에서 전 바르셀로나 감독인 루이스 엔리케는 보도에 따르면 잉글랜드의 빅육 클럽 중 하나로 이적하는 것에 관심을 보였으며 토트넘 홋스퍼는 현재 이 부문에서 상임 감독이 없는 유일한 클럽입니다. 또 다른 프리미어리그의 거인인 첼시는 보도에 따르면 루벤 로프터스 마이너스 치크를 에이씨 밀란에 매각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미드필더는 현재 이탈리아 클럽에서 뛰고 있는 전 블루스팀 동료인 피카요 토모리와 올리비에 지루와 접촉해왔습니다. 마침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윙어 앤서니 이에 대한 그들의 요구 가격을 낮췄습니다. 스물한 살의 스웨덴 국가대표 선수는 이번 시즌에 광범위하게 사용되지 않았고 클럽에서의 그의 미래에 대한 추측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만 파운드에서 일천만 파운드로 가격이 인하된 것은 클럽이 처음 생각했던 대로 임대 계약 대신 엘랑가의 영구적인 이적을 모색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여름 이적 시장은 유럽 전역의 클럽들이 선수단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흥분과 음모로 가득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 역동적인 시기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시티, 첼시 등이 열혈 선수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 제작과 빠른 축구 소식에 큰 도움이 됩니다. H사커 많이 사랑해주세요.